해서 친구 어깨에, 자, 좌측으로 해서 친구 어깨에 샤샤샤샤샤샤샤. 언니, 거기 친구 어깨가 어딨어? 저 뒤에 있지? 자, 자, 친구 어깨 한번 주물러 줍니다. 자, 주물러 줍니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너는 무슨 살이 그리 쪘노? 아이고, 살도 많다. 아이고, 너는 어깨에 살도 없네. 내 손이 아파. 자, 다시 앞으로. 자, 앞으로 나란히. 자, 사랑은 짝사랑이 없습니다. 절대로 짝사랑은 외롭습니다. 자, 이제 내가 받았으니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자, 앞으로 나란히. 자, 강사는 아직 하라고 안 했습니다. 강사는 아직 하라고 안 했습니다. 자, 다시 앞으로 나란히. 자, 앞으로 나란히. 앞으로 나란히. 자, 우측으로. 우측 친구 어깨 샤샤샤샤샤샤샤. 자, 주물러줍니다. 예, 바삭바삭 주물러줍니다. 예, 시원하죠? 시원하죠? 예, 자, 다시. 예, 자, 앞으로 나란히. 자, 앞으로 나란히. 깍지, 이제는 어깨를 풀 겁니다. 자, 깍지 끼고, 비비고, 자, 위로. 아니, 아직. 아유, 우리 언니들 왜 그렇게 급해? 아직. 자, 아, 다시 제가 하라할 때 앞으로 나란히 깍지 끼고 비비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고서 제가 우라차차 하고 힘껏 올리세요. 자, 우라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자, 좌측으로 차차차차차차차차. 우측으로 우라차차차차차차. 자, 뒤로 뒤라 차차차차차차. 자, 밑으로 미라 차차차차차차차. 개운하죠? 개운하죠? 이제는 노래를 잘 하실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노래가 머릿속에 쏙쏙 들어갑니다. 자, 코리아.